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Epic 드라마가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던 트럼프 대통령의 State of the Union 연설이 드디어 어제 의회에서 팔십이 분에 걸쳐서 실시됐습니다. 그의 연설은 멕시코 벽 논쟁으로 인한 정부 폐쇄 사태, 또 의회의 권력구조 변화 등의 이유 때문에 드라마틱한 연설이 될 것이다 하는 예상이 있었습니다. 어제 연설에 대해서 주요 언론들이 일제히 불협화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화이트하우스가 사전에 귀뜸했던 대로 그의 연설의 주제는 범정당적인 단합을 주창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를 분열시켰던 그의 강력한 반이민 정책을 그대로 밀어붙인다는 메시지가 동시에 담겨 있어서 결국 불협화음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악적으로 화음이 될 수 없는 두 개의 음정이 충돌할 때 불협화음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을 빗댄 이야기 같습니다. 그는 어제 타협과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자고 주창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사실은 멕시코 벽 논쟁을 재개하자는 말, 즉 그대들이 안 하면 내가 한다라는 말을 의회적인 표현으로 한 것이 아니겠냐 하는 반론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State of the Union 연설 내용은 어떤 것인지, 또 중요한 쟁점은 어떤 것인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팔십이 분의 연설에서 십오 분가량을 불법 이민 문제에 할애했습니다. 그는 펠로시 의장이 부도덕, immoral이라는 단어를 쓴 것에 맞서서 불법 이민 문제는 도덕적인 이슈다, moral issue라고 전제를 하면서 이 문제야말로 미국의 근로자와 정치적인 클래스의 분열을 가져오는 문제라고 규정을 하면서 다카 문제 등에 대한 양보나 타협의 여지를 완전히 없앴습니다. 그는 어제 national emergency를 선포한다든가 이런 언지를 주지는 않았지만은 만일 의회가 행동하는 데 실패하면은 내가 벽을 짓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서 독자적인 조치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어제 연설장 내부에는 명확한 불협화음이 흘렀고 민주당, 공화당 양당의 분열과 긴장이 확연하게 눈에 띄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반이민 메시지를 전할 때는 공화당 의석에서는 일제히 기립박수를 치는가 하면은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를 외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의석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기적, 경제 실적 제시, 여기에는 무표정한 얼굴로 앉아 있었고 그의 메시지에 대한 동의에 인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그런가 하면은 트럼프의 제일의 정적인 낸시 펠로시 의장 계속 텔레비전 카메라에 관심을 끌었는데 때로는 예의 바르게 기립도 하고 미소도 보냈지만은 때로는 그녀가 뭔가 읽으면서 딴청을 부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또한 일 년 동안 내내 그를 괴롭혔던 러시아 수사, 특별검사 수사 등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 미국의 경제 기적이 하면서 이 경제를 중단시킬 수 있는 것은 어리석은 전쟁과 정치, 그리고 정파적인 수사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제 의사당에서 빠뜨릴 수 없는 장면이 바로 민주당 여성 의원들입니다. 금년에 새로이 선서를 한 여성 의원이 백삼십일 명이나 되는데 이 하원 의원들이 모두 흰색 바탕의 의상을 착용했습니다. 아, 이것은 여성 참정권 운동의 심벌인 색깔입니다. 낸시 펠로시도 역시 흰 옷을 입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성 의원들의 대거 등장을 축하하는 말을 했는데 이때 민주당 쪽의 여성 의원들이 일제히 기립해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환호를 해서 트럼프 대통령 자신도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 대통령이 말하는데 민주당 의원이 그렇게 환호를 올리면 어떡하느냐 하는 내용의 농담까지 했습니다. 귀하들은 지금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라는 조크를 했습니다. 언론들이 요약한 그의 연설의 메시지를 아주 간략하게 종합을 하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정당적인 단합의 메시지, 보복, 징벌, 저항을 배격하자, 그리고 협조, 타협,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다른 사람을 주장을 했으면 동의가 되겠지만은 이게 바로 트럼프의 메시지라면은 그것은 불협화음이다. 아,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바로 혐오 그리고 공포의 메시지를 줄곧 제공한 장본인이 트럼프다. 그런 지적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당파적인 조사 수사를 종식하자 하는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아마 더 악화될지도 모른다는 예상이 많습니다. 하원 다수당을 장악한 민주당이 소환권을 동원해서 그의 tax 문제라든가 그의 부하들의 조사를 더 계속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검의 러시아 수사라든가 검찰의 트럼프 회사에 대한 조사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입니다. 멕시칸 워, 어, 그가 어제 National Emergency 선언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I will get it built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보 문제, 미북 이 차 정상회담이 곧 베트남에서 열리게 되고 시리아, 아프가니스탄 철군은 유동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군부 그리고 공화당 내부에서 조기 철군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가능한 타협안이 두 개 나와 있는데 infrastructure입니다. 아, 미국의 기간 시설이 너무 노후해서 어, 새로 짓자 하는 얘기인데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지만은 양당의 타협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drug cost입니다. 아, 의약품의 가격을 인하 조치한다는 얘기인데 외국에 비해서 미국의 의약품 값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조치를 해야 한다는데 양당이 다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의 공식 반박 연설은 최초로 흑인 여성이 했는데 바로 스테이시 에이브라함입니다. 조지아 governor의 선거에 나가서 낙선을 했던 사람인데 그녀는 트럼프의 연속적인 인종적인 독설 언어를 상기시키면서 인종적인 언어라든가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회가 돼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State of Union 연설, 한 연설로 뭐가 크게 바뀌지 않을 것이다. State of the Union 연설은 큰 극장식의 쇼에 불과하다고 혹평을 하는 사람까지 있습니다. 어제 그의 연설로 크게 달라질 것이 별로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이월 십오일 예산 통과 마감일에 또 이 차 정부 셧다운이 있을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트럼프가 national emergency를 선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이민, 반소수의 정서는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중론입니다. 갤럽 조사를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approval rate이 삼십칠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간 선거에서 의회 다수당을 뺏긴 네 번째 대통령입니다. 그러나 같은 경우였던 클린턴, 오바마도 재선에 성공을 했던 대통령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이월 육일 수요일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신년 국정연설에서 자신의 경제적 성과를 자랑스럽게 꺼내놓으며 미국 우선주의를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정치적 혼란의 시기를 깨고 새로운 협력의 시대를 갖자며 초당적 단결과 화합을 호소하는 한편 국경장벽 건설 자금이 포함된 예산안이 의회를 통과해야 남부 국경을 지킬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국민들의 생명과 일자리를 보호할 이민 시스템을 구축할 도덕적 의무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취임 후 이 년간 자신이 이룬 경제적 성과를 강조하는 데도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 년 동안 우리 정부는 수십 년 동안 양당 지도자들에 의해 무시된 문제들에 맞서기 위해 긴급하고 역사적인 속도로 움직였다며 대선 이 년 후 우리는 전례 없는 경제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국정연설에서 북한 비핵화 협상과 관련해 아직 할 일이 많지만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관계는 좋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이같이 말한 뒤 김 위원장과 나는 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 베트남에서 다시 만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베트남의 어떤 도시에서 회담을 실시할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연설에 대해 대통령이 만든 모든 허위 진술들을 팩트체크하는 데에 며칠이 걸릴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직후 발표한 성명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국경 문제와 관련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대신 강력하고 현명한 국경 안보 해법을 제시하기 위한 초당적 위원회의 법안에 서명하겠다고 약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국민들의 안전에 대한 위협을 얘기하면서 미국 전역에서 목숨을 앗아가고 있는 총기 폭력 문제는 완전히 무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대통령 국정연설에 이어 민주당 측 대응 연설자로 나선 스테이시 에브람스 전 조지아 주지사 후보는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정책과 경제정책을 정면 비판했습니다. 애리조나주의 한 요양병원에서 식물인간 여성을 성폭행해 출산하게 한 혐의로 붙잡힌 간호조무사 네이선 서덜랜드가 첫 재판에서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서덜랜드의 변호인은 서덜랜드와 이 범죄 행위를 연결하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서덜랜드는 자신이 일하는 병원에서 삼 세 때 물에 빠지는 사고를 당한 뒤 쭉 식물인간 상태로 있던 이십구 세 여성을 성폭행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덜랜드에 대한 다음 재판은 삼월 십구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시카고 지역에 겨울주의보와 침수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얼음주의보는 해제되지만 지역적인 짙은 안개로 시계가 나쁜 곳이 있고 여전히 노면이 미끄럽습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사십육 도, 그러나 밤부터 기온이 내려가 금요일에 최저 기온이 사 도까지 내려가면서 심한 기온 차이를 보이겠습니다. 하이웨이의 drive-by shooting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젯밤 아이 오십칠에서 두 건의 drive-by shooting이 벌어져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부상자 중에는 열두 살, 열다섯 살 등 십 대 청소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 경찰은 이 지역 하이웨이에 대한 순찰을 강화했습니다. 사고가 잦은 칼루메이 리버의 선착장에 안전장치가 소홀해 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 선착장은 지난 여름 폭우 시에 두 명이 익사한 지역인데 그 이후에도 안전표시판 등이 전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은 현재 이 사고 장소에 간이 의자 두 개가 놓여 있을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일부 지역에 침수주의보가 내려졌고 오늘 아침까지 내린 얼음비와 진눈깨비로 인해 아직 노면이 미끄러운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흐리고 오전에 안개 끼는 곳 있겠으며 한밤중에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삼십칠 도, 밤 최저 삼십일 도. 내일도 아침부터 늦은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고 내일 낮 기온은 사십칠 도까지 오르고 밤부터 다음 날 아침까지 기온이 한 자리 숫자로 뚝 떨어지면서 하루 사이 롤러코스터 기온 변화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사십칠 도, 밤 최저 육 도. 금요일은 가끔 구름 많은 맑은 날씨 보이겠고 최저기온이 사 도까지 떨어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낮 최고 십사 도, 밤 최저 사 도. 토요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이십사 도, 밤 최저 십팔 도입니다.